안녕하세요. 베럴독 반려견 교육센터 훈련사 안정민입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똥을 찹찹 야단도 쳐보고 간식으로 유도를 해봐도 너무 맛있게 찹찹 먹는 모습을 보다 못해 찾아오셨나요? 갈수록 악화되는 아이의 식분증 증상에 걱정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강아지들에게 보여지는 이 식분증은 아주 어린 새끼 강아지 시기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사라질 수 있는 행동일 수도 있지만, 만약 4개월이 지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똥을 먹는 모습들이 보여진다면 이는 분명 특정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올바른 원인 파악과 대처가 필요합니다. 무작정 큰 소리로 아이들을 야단치거나 잘못된 훈육 방법으로 강아지들의 행동 교정을 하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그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올바른 해결책을 체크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첫 번째, 모방행위입니다. 어미개가 새끼 강아지를 출산하고 난 뒤 젖을 먹이는 기간 동안에는 새끼 강아지가 싸놓은 대변을 먹어 치움으로써 주변 환경에 대한 위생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는 어미개가 가진 모성 본능에 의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행동이지만, 이러한 모습을 지속적으로 봐오던 우리 새끼 강아지들은 어미개의 모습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방에 의한 새끼 강아지의 식분증은 불린 사료를 먹기 시작하는 2개월 시기 이전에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겠지만, 너무 강박적으로 심하게 똥을 먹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인다면 사료양을 조금 늘려주시거나 대변을 싸놓으면 빠르게 치워줌으로써 아이들이 이러한 행동이 습관으로서 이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랄게요. 두 번째, 배고픔입니다. 새끼 강아지가 똥을 먹는 행동 중 가장 큰 이유는 공복 상태가 너무 장시간 이어짐에 따라 생존 본능에 의해서 배고픔을 해소하기 위해 자신의 똥을 먹게 되는 것인데요. 보통의 경우 번식장에서 태어난 새끼 강아지들은 50일에서 2개월 사이의 시기에 펫샵으로 오게 되는데, 이러한 펫샵에서는 강아지가 너무 크게 성장하게 되면 분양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주 적은 양의 사료만 급여하면서 좁은 울타리나 유리장 안에 넣어두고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강아지들은 호기심과 배고픔을 해소하기 위해 그것을 물고 뜯고 먹어버리는 것이 습관화됨에 따라서 입양 이후 충분한 놀이활동과 식사량에도 계속해서 대변을 먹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평상시에 아이에게 급여하는 사료양을 30%에서 50%가량 증량해서 급여해 주시게 되면 한 달 이내에 보통 이러한 식분증 증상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아이가 포만감을 느낄 수 있게 오이, 양배추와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사료와 함께 섞어서 급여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기생충입니다. 지저분한 환경에서 번식된 새끼 강아지들은 어미개로부터 이러한 기생충을 전달받게 되어서 장내에 기생충이 서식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러한 기생충이 강아지의 장내에 머물게 되면 아무리 많은 양의 식사를 섭취하게 될지라도 기생충이 영양소를 다 빼앗아가기 때문에 허기를 느끼게 되고 그에 따라 강아지가 대변을 계속해서 먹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재빠르게 동물병원을 방문해 분변 검사를 실시해 주시고 기생충 약을 복용시켜 아이의 치료를 선행하시는 게 좋겠고요. 장내 환경 개선을 위해 유산균까지 함께 챙겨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잘못된 훈육입니다. 간혹 보호자님들께서 우리 반려견이 똥을 먹는 모습을 처음 발견하셨을 때 너무 놀라신 나머지 큰 소리로 야단을 치거나 엉덩이 때리기와 같은 큰 리액션들을 보이시는 경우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강아지들은 이때 자신이 똥을 먹는 행동에 혼이 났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똥을 보고 보호자에게 혼이 났다라고 생각하게 됨에 따라서 대변을 싸자마자 빠르게 먹어 치움으로써 그 대변을 숨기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후 3개월 이내의 새끼 강아지가 이렇게 똥을 먹는 모습을 보인다고 했을 때 큰 반응을 보이기보다는 조용히 치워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만약 잘못된 훈육으로 인해서 아이의 이러한 행동이 지속되고 있다면 실외 배변을 통해서 이러한 행동에 대한 문제 개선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두려움을 느낄 때입니다. 성격이 극도로 소심하고 사회성이 떨어지는 강아지들도 이러한 식분증 증상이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그 이유로는 자신이 싼 대변의 냄새를 맡고 누군가 자신의 영역에 침범해 위협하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함에 따라서 대변 냄새를 숨기기 위한 방법으로 똥을 먹어 치우는 행동을 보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보호자님께서 강아지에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 강아지가 똥을 싸고 나면 이름을 불러 맛있는 간식과 따뜻하게 칭찬을 해줌으로써 강아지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근본적인 원인인 강아지의 사회성을 길러주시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에너지 소비가 부족할 때입니다. 보호자님이 함께 놀아주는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이의 산책 시간이 부족할 경우 강아지는 지루함과 스트레스를 느낌에 따라서 스스로 무언가의 놀이를 찾기 위한 방법으로 똥을 파헤치고 먹는 행동들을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최소 1시간가량씩은 아이와 산책을 통해서 에너지 발산을 도와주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집 안에서도 노즈워크나 tug놀이 등을 통해서 아이의 에너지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